그러면 첫 번째, 600불까지 이제 그 면세, 그 다음에 명품백 같은 경우 세금이 얼마인지 이전 영상에 다 있습니다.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최소한 FTA를 통해 어쨌든 유럽에서 구매한 거는 한 EU FTA가 적용될 거예요. 구매한 현지에서 부가가치세를 환급받자. 이게 뭔 소리냐? 실제 그 물품을 사용하고자 하는 그 나라에서 납부하라라는 제도 설명 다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tax refund 제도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부가가치세가 10%고요. 이걸 모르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일본은 소비세라고 하여서 이제 8%. 유럽은요, 유럽은 왠지 세금이 높다라는 그런 개념이 있죠. 유럽은요, 10%에서 이제 20%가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유럽도 국가마다 부가가치세가 다 다른데 대부분은 10에서 한 20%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20%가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문제. 누구나 환급을 받을 수가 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디까지나 외국인 관광객이 구매한 물품은 니네 나라 가서 사용할 거니까 여기선 환급받고 니네 나라 가서 세금을 내라는 거죠. 자, 그래서 관광객에 대해서만 적용됩니다. 뭔가 학생 비자, 뭐 직업 비자 이런 걸로 비자를 받고 체재를 한다라고 하면 뭐예요? 기본적으로 내가 구매하는 물품은 현지에서 소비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관광으로 온 사람들에 대해서만 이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구나. 일단 이 부분을 이해해 주세요. 현지에서 유학하고 있는 사람은 이 혜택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유럽은 모든 나라에서 환급을 받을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EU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은 하나만 알아두세요. EU라고 하지만요, 모든 나라가 환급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뭐 불가리아, 아일랜드, 루마니아 이런 나라들은요, 애초에 이런 부가세 환급 제도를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따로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그 절차가 없고요. 자, 다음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스위스, 특히 스위스가 문제되겠네요. 요런 나라들은요, 그 나라에서 반드시 환급 절차를 진행해야 되는 나라입니다. 원칙적으로는 뭐예요? EU 가입국 내에서 구매한 물품은요, 마지막 최종적으로 출국하는 나라에서 한 번의 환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앞에 설명했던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스위스 이런 나라들은 뭐예요? EU 가입국이 아니잖아요. 특히 스위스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거의 예외 없이 유럽 여행을 가시면 스위스를 경유를 하세요. 스위스에서 구매한 물품은요, 반드시 스위스에서 환급을 받으셔야 됩니다. 스위스에서 구매한 물품을 환급을 받지 않고, 즉 tax refund를 받지 않고 다른 나라로 이동했다? 받을 방법이 없습니다. 원칙적으로. 아, 그래서 특히 스위스 같은 나라는 EU 가입국이 아니기 때문에 그 나라에서 반드시 별도로 환급을 받아야 되겠구나. 이 부분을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위스를 벗어날 때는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점 이해하시고요. 자, 다음. 구매한 모든 물품에 대해 환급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아, 그럼 내가 껌 한 통 사고도 환급을 받을 수가 있나요?
내가 어디 가서 구두 좀 닦아달라고 서비스를 받고, 이건 애초에 물품도 아니지만 환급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일단은 환급을 받을 수 있는 매장에서 구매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럼 내가 물품을 구매할 때 이게 그 환급 대상 매장인지는 어떻게 아느냐라고 하면은요, 매장에 반드시 tax free라고 뭔가 간판에 표시되어 있거나 스티커가 붙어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화면에 나갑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글로벌 블루나 프리미어 같이 이제 그 환급 대행을 해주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이런 회사 로고들이 붙어 있거나 아니면 여기는 tax free입니다라고 스티커가 붙어 있는 경우에 한해 그 매장에서 구매한 것에 대해 이제 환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구매한 물품을 모두 환급을 받을 수 있냐라고 하면 첫 번째는 환급 대상 그 매장에서 일단 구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점. 그 다음에 환급 대상 매장에서 구매했다라고 하여도 모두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최소 구매 기준이 국가마다 있습니다. 이게 뭐 조금씩 다 바뀌지만요. 뭐 영국 같은 데는 최소 30파운드 정도는 구매해야 이제 환급이 된다라고 하고요. 뭐 프랑스는 175유로 이상 이 정도는 구매를 해야 일단 환급 대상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예요? 껌 한 통 사고 환급해 주세요 라고 하면 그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다음에 그러면 내가 이만큼 구매했다라고 하면 이만큼을 다 환급받을 수가 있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역시 국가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대부분 최대 환급 금액이 1000유로 정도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많이 산다고 할지라도 많이 환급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환급은 어떻게 받을까요? 내가 구매한 매장에서 즉석에서 받을 수 있을까요? 공항에서 받을 수 있을까요? 환급은 카드로, 이제 카드로 결제를 했으니까 카드로 다시 대금이 입금되는 형태로 카드로 받을 수 있을까요? 현지에서 현금으로 받을 수가 있을까요? 요 부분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칙은요. 자, 제가 소비지구 과세 원칙이라고 했죠. 여러분이 구매한 물품을 가지고 공항에 있는 세관을 가서 내가 이 물품을 가지고 출국합니다라고 확인을 받고 그 다음에 확인 도장 받은 것을 다시 공항 창구 가서 보여주고 환급을 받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가끔 이제 백화점이나 대형 아울렛 같은 경우는요, 매장에서 즉석에서 환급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혹시 일본 여행을 해보셨으면 아실지 모르겠지만 일본 면세가 대부분 이런 형태입니다. 일본에서 면세 혜택을 받는다라고 하면은요, 그 자리에서 소비세 8%를 안 받아버리는 거예요. 혹은 그 자리에서 8%를 현금으로 돌려줍니다. 아, 매장에서 즉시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나 보구나. 근데 유럽이 그 명품백 사가지고 세금을 바로 돌려받는다고? 그리고 귀국 안 하면 어떡할 건데? 이런 문제가 있지만 백화점이나 대형 아울렛은 즉석에서 환급해 주기도 합니다. 그럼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즉석에서 환급은 하지만 환급 서류는 뭐예요? 공항 가서 세관 가서 도장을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물품도 세관한테 확인을 받은 다음에 우편으로 그 매장에 환급 서류를 보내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매장에서 즉석에서 환급을 해준다는 건 뭐예요? 네가 모든 절차를 진행하면 환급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일단 현금으로 돌려줄 테니까 환급 절차 진행하고 서류를 우편으로 보내라는 거죠. 자, 여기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매장에서 바로 환급해줬어. 룰루랄라 바로 귀국해야지. 환급 절차 진행 안 하고 바로 귀국하면요, 환급받은 그 금액과 어마어마한 페널티를 부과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장에서 즉석에서 환급받을 때에는요, 보통 카드 번호를 물어봅니다. 일종의 그 담보죠. 자, 그래서 매장에서 환급받는 게 항상 좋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 굉장히 두근두근 하셔야 됩니다. 만일 당일에 너무 시간이 없어가지고 환급 절차 진행하지 못했다? 그럼 매장에서 막 버럭버럭 하면서요, 여러분 카드에서 페널티를 이제 그 징수해 갈 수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환급은 공항 가서 받는 것이 원칙이구나. 이 부분을 이해해 주세요. 공항에서 환급받는 방법. 자, 그러면 공항에서 환급받는 경우는 다시 둘 중 하나입니다. 이제 위탁 수화물로 이제 그 보내는 경우, 그다음에 즉 여러분이 환급받는 물품을 이제 수화물로 체크인할 때 보내는 경우와 여러분이 직접 들고 기내 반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절차가 조금 달라요. 첫 번째, 위탁 수화물로 보낸다. 물론 여러분 이제 가방 같은 거 무거우니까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한 번에 이제 그 위탁 수화물로 보내잖아요. 자, 문제가 있습니다. 환급을 받기 위해서는요, 공항에 있는 세관을 가서 내가 이 물품을 가지고 귀국합니다라고 보여주고 확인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확인 도장을 세관한테 받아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위탁 수화물로 보내면 이미 물건 갔죠? 체크인할 때 갔죠? 그럼 세관한테 보여줄 게 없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선 다시 두 개로 구분됩니다. 체크인을 하기 전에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고요. 반드시 체크인을 한 후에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체크인을 하기 전에 환급받는 경우는 뭐예요? 일반적인 경우죠. 일단 위탁 수화물로 보내기 전에 애초에 체크인을 하기 전에 세관 가서 물건 보여주고 도장 받고 환급받으면 되는 겁니다. 크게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이게 문제예요. 대부분의 나라에서는요, 세관에서 뭘 요구합니까? 공항 세관에서? 아니, 네가 이거 귀국하겠다고 가지고 귀국하겠다고 환급해 달라고 하는데 네가 이거 가지고 갈지 빼돌릴지 어떻게 아느냐. 자, 그러니까 뭐예요? 체크인을 먼저 끝내고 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딩 패스를 반드시 요구하는 세관이 있습니다. 환장하는 거죠. 아니, 위탁 수화물로 보냈어요. 보딩 패스를 가지고 세관 갑니다. 그럼 세관은 뭐예요? 야, 그 물건 어디 있어? 저 보냈는데요? 야, 확인 안 하면 도장 안 찍어줘.
자, 그래서 이 부분 중요합니다. 위탁 수화물로 보내야 되는데 세관에서는 반드시 체크인을 하고 오라고 한다. 그럴 때는요, 체크인을 할 때 요 물품은 내가 그 환급을 받아야 된다, 즉 tax refund를 받아야 된다라고 반드시 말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항공사 체크인 직원이요, 여러분이 이제 그 tax refund 환급 받아야 되는 물품 있죠? 거기는 태그를 붙인 다음에 돌려줍니다. 그럼 여러분이 태그를 붙인 물품을 가지고 세관에 가면은 세관에서 이 물품 가지고 갈 거네. 어떻게 체크인도 잘 됐네 라고 해서 도장 꽁 찍어주고요. 그렇게 이제 물품을 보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탁 수화물로 보내는 경우에는 특히 세관이 체크인을 하고 오라고 했을 때는 뭐예요? 반드시 보내기 전에 말을 해서 이 태그를 붙여서 이제 돌려받아야 되겠구나. 이 부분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그 세관 가서 도장을 받고, 자, 다음에 이제 환급 창구 가서 이제 환급을 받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요, 그 세관과 이제 환급 창구가 거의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표지판에도요, 뭐 customs도 이쪽, tax refund도 이쪽이라고 이제 같이 안내가 되어 있을 거니까요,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이 환급 받을 때는요, 거의 한 4-5시간 전에는 공항에 도착해야 됩니다. 특히 유럽 주요 도시 공항은 환급 받으려는 사람으로 바글바글바글 한 거야. 그러니까 체크인 하는데도 한두 시간이 걸리는데 환급 받는데 2시간 줄을 서야 되는 거. 와, 환장하죠. 제가 이제 영국에서 이제 그 물품을 사서 이제 프랑스에서 이제 아웃을 하면서 환급을 받을 때, 내가 이제 도장을 받고 이제 환급을 받으러 갔는데 저기 이제 환급 창구가 있습니다. 줄이 하나도 없어. 대박. 야, 이런 경우도 있구나. 와, 이렇게 해서 막 이제 줄 서러
나에게 달려와요 해토리.
가는데 갑자기 앞에 중국인 관광객 50명이 내 앞에. 그래서 줄 딱 서버리는 거야. <laughs> 와, 저 그리고 2시간 줄 서 있었잖아요. 와, 진짜. 그럼 환급 그 받는 그 tax refund 그 폼이죠. 그 서류는 어떻게 작성해야 되느냐라고 하면요. 뭐 대표적인 뭐 글로벌 블루의 이제 그 양식을 이제 화면에 나올 겁니다. 이렇게 있으니까 뭐 작성하는 건 크게 어렵지 않아요. 뭐 이 정도는 누구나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그러면 매장에서 받건 이제 그 공항에서 받건, 특히 이제 공항에서 받을 때 문제가 되는 게요, 그 자리에서 현금으로 받을 것이냐 이제 카드로 받을 것이냐, 요 부분을 선택해야 됩니다. 일단 카드로 환급 받는 법을 선택했다라고 하면 여러분 그 결제한 그 카드 있죠? 그 계좌에서 이제 그 계좌를 통해 입금이 되는 거거든요. 일단 카드로 환급받는 경우에 장점은 무엇이냐? 별도의 수수료가 없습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별도의 그 창구를 통해 그 대행을 해서 수수료를 떼고 이렇게 환급을 받는 게 아니라 카드로 환급을 받다 보니까 뭐예요? 수수료가 없이 환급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게 장점. 자, 단점은 뭡니까? 와, 난 이미 귀국하고 막 3달이 지났는데 환급이 안 돼. 두근두근 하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은 뭐 저도 물론 현금 환급파예요. 이제 현금으로 환급받는 쪽을 훨씬 더 선호합니다. 자, 그럼 현금으로 환급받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일단 장점은요, 현금이다. 단점은요, 줄, 줄, 줄. 아, 진짜 그 줄이 미치겠는가. 와, 기본이 2시간. 제일 환장하는 건 내 비행기가 이제 떠날 시간이 막 30분도 안 남았는데 줄이 이래. 와. 자, 일단 현금으로 환급 받으려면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걸 말씀드립니다. 이거 막 화면에 강조될 거예요. 무조건 현지 통화로 환급 받으셔야 됩니다. 대부분 여러분들이 이제 유럽 국가에서 아웃을 하시면요, 그 유로로 환급을 좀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유로 환급줄이 있거든요. 그 줄이 쫙 서십니다. 그럼 여러분의 흔들리는 이 마음 뭐냐면요, 유로 외에 해외 다른 통화로 환급받으실 분, 뭐 일본인이면 엔으로 환급받을 수도 있고요, 한국인이면 원화로 환급받을 수도 있다는 거죠. 어? 환급을 원화로 해줘? 그럼 나 유로로 환급받고 어차피 환전해야 되는데 처음부터 원화로 환급받으면 되는 거 아니냐? 줄도 없어, 줄도. 오, 신난다 해가지고 원화 쪽으로 갑니다. 그럼 그쪽이 의외로 친절해. 와, 너무 친절해. 갑자기 막 씩 웃으면서 막 hello 그러면서 환급을 해줘. 이유가 뭘까요? 수수료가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이 유로로 받아서 원화로 환전하는 것보다 처음부터 원화로 받으면요, 한 10에서 20% 정도 무조건 까진다고 보면 돼. 자, 그래서 여러분 시간만 되면은요, 무조건 현지 통화로 환급을 받으셔야 되고요. 시간이 없으면 차라리 우체통에 집어넣어서 카드 환급 받으세요. 절대 그 원화나 다른 나라 통화로 환급 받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자, 이렇게 세금을 받으려는 자, 안 내려는 자의 눈치싸움, 이 전쟁에 대해 알아봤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명품백을 조금이라도 싸게 구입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뭔가 너무 많이 구입해서 이제 좀 신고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항상 정재환 관세사무소, 그래요. 제가 항상 영상 마지막에는 이렇게 깨알같이 광고를 합니다. 이렇게 저희를 이용해 주시면 여러분이 안심하고 이제 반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